창세기 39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60쪽입니다. 구약성경 60쪽 창세기 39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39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39장 1절입니다. 창세기 39장 1절부터 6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마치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어떻게 보면 럭비공처럼, 여러분 일반 축구공 동그란 공도요 차면 쉽게 방향으로 우리가 차는 방향으로 가지 않는데, 여러분 럭비공이라고 아십니까? 아몬드처럼 이렇게 정말 불규칙하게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이 럭비공 같은 것은요, 그야말로 차면요 이게 어디로 튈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생도 이와 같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을 멋지게 계획하고 정말 꿈꾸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생각지도 못한 상황 가운데서 인생이 정말 규칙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계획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요, 불규칙적으로 정말 불규칙 바운드처럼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런 변칙들이 발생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위인전을 보고 또 우리가 정말 이 도덕적인 훈화를 듣고 어른들 말씀을 들으면 나만 열심히 하면, 나만 제대로 잘하면 인생이 잘 흘러갈 것 같거든요. 율법도 어떻습니까? 나에게 달려있다는 거예요. 결국 인생에서 당하는 이 쓴맛과 실패는요, 네가 잘못해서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인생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나만 잘하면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깨진 세상은요, 나만 잘하면 되는 그 상황은요, 진짜 복된 상황이고, 태어날 때부터 정말 불규칙하고 살아가는 변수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코로나 바이러스. 정말 멋지게 자기가 계획해서 돈을 모아가지고 멋지게 가게를 차렸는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와가지고 하루아침에 정말 속수무책으로 영업 매출이 반토막이 나다 못해 이제는 폐업을 해버리고, 그래서 여러분 서울에요, 유명한 거리에 그야말로 권리금만 해도 몇천만 원 매덕하는 가게가요, 정말 한순간에 반토막이 나다 못해 이제는 폐업한 가게들이 한두 군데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그 사람이 잘못해서 있습니까? 아니에요. 그 사람이 정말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그렇게 돈을 모아서 가게를 차리고 맛집으로 소문이 나가지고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집들이 하루아침에 속수무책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져서 1년간 이렇게 쑥대밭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처럼 우리 인생은요, 예측불허의 상황이라는 거예요. 나만 잘하면 잘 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열심히만 하면 될 것처럼 생각하지만 열심히가 해가지고 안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갈수록 이 말세로 치달을 때마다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이제는 그런 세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측 불허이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내 인생을 놓아버려야 됩니까? 열심히 살아도 소용이 없으니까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냥 될 대로 되라 하고 그렇게 인생을 흥청망청 그렇게 쾌락 가운데 방치해야 됩니까? 어떻게 보면 요즘에 우리 젊은이들이 살아가는 모습이요, 이와 같아요. 이 포스트 모던이라고 하는데 이 시대가 그와 같습니다. 그렇게 감각적이고 쾌락적이어서 욜로라고 합니다. 이 젊은이 말로. 그냥 오늘을 그냥 재밌게 사는 거, 이게 다인 거예요. 그냥 오늘을 그냥 자극적으로 살면 내일은 진짜 모르겠다. 성경에서 말하는 내일 일은 내일에게 염려를 맡겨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요. 그냥 오늘 한날에 젊어서 노세라고, 그냥 이제는 열심히 살아도 소용없는 것 같고 오늘 하루 끝장을 보자. 그냥 끌리는 대로 충동적으로 그냥 그렇게 막 살자. 이게 어떻게 보면 오늘날 젊은 사람들의 안타까운 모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요? 정말 그렇게 열심히 살아도 불공평한 세상, 이제는 예측도 할 수 없는 세상, 변칙이 그냥 너무나 많은 이 세상 가운데서 어떻게 계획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히려 여러분 인생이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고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이것을 우리가 익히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변칙적인 세상, 이제는 예측할 수 없는 세상 가운데서 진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나에게 달린 세상이 아니라요, 내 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어졌을 때, 생각지도 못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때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이제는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한다는 거예요.
그냥 마냥 마구 그냥 열심히 해라, 열심히 공부해라, 열심히 돈 많이 벌어라, 이제 기존의 그런 방식으로 그 열심히만 주장해서는 안 되고, 정말 이 어려움이 닥쳤을 때, 고난 가운데 처했을 때, 여러분 역경지수라고 합니다. 역경 가운데 나 자기도 모르는 상황에서 발생했을 때 그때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야 한답니다. 그럼 그때 살아가는 법이 뭡니까? 그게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신앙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는 이제는 이 어려운 세상에서 믿음을 떠나야 마땅하고 믿음을 이제 버려야 마땅할 것 같지만 역으로요, 진짜 믿음이 힘을 발휘할 시대가 왔다는 거예요. 역으로 진짜 이제는 복음이 아니면, 진짜 신앙이 아니면 이제는 살아갈 수 없는 시대가 됐다는 겁니다. 왜요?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예측불허의 삶 가운데서 생각지도 못한 고난을 맞닥뜨렸을 때 오히려 견딜 수 있는 힘이 어디서 옵니까? 이제는 내 노력에서도 안 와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에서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다고 하는 이 믿음이 없으면요, 이제는 좌절할 수밖에 없고 인생을 놓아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대표적으로 39장 1절을 보십시오. 요셉이 이끌려, 우리 39장, 창세기 39장 1절을 보시면 창세기 36장부터 이 본격적으로 요셉의 삶이 길게 창세기 끝까지 이어지는데요. 특별히 오늘 주목하는 것은 39장 1절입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라고 했어요. 여러분, 한마디로 이 1절은요, 요셉의 인생을 뭐라고 합니까? 애굽으로 내려가는 삶이라 했어요. 이 내려가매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내려갑니까? 다시 세상적으로 말하면요, 당시 애굽은 최강대국이었어요. 애굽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공부를 잘해서 명문대학이 서울에 있지 않습니까? 최고의 직장도 서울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울로 올라간다고 그러지 내려간다고 하지 않잖아요. 애굽으로 올라가야 마땅하고, 아, 요셉이 공부를 잘해서, 요셉이 좋은 직장에 취직을 해서, 정말 요셉이 자기 인생의 계획대로 승승장구하고 해서 애굽으로 올라갔다라고 한 게 아니라 지금 내려갔다고 하고 있어요. 왜 내려갔다고 합니까? 지금 노예로 팔려가는 거거든요. 노예로 지금 팔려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순리적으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고, 여러분 요셉이, 여러분 38장 앞에 이제 나중에 읽어보십시오. 요셉이 먼저 꿈을 꿨어요. 정말 놀라운 꿈을 꾼 겁니다. 어마어마한 꿈을 꿨어요. 해, 달, 별이 자기한테 절을 하고 12별이 자기한테 절을 하는 거예요. 11개의 별이. 그러니까 얼마나 자기가 대단합니까? 이게 하나님의 어떤 꿈일까? 깜짝 놀랐어요. 또 지나다 보니까 꿈이 나왔어요. 볕단에 11개, 막 볕단들이 자기한테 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꿈을 아빠한테 말하고 형들한테 말하니까 난리가 난 거죠. 안 그래도 요셉이 어떻습니까? 정말 야곱이 특별히 사랑했던 라헬의 자식이었기 때문에, 라헬의 첫 자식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야곱이 그만큼 편애했고 특별히 아끼는 채색 옷을 입힐 만큼, 우리를 말하면 색동저고리를 입혀서 그렇게 키울 만큼 그렇게 특별한 편애 가운데 있었는데, 거기다 불을 지르는 것처럼 그렇게 정말 자기만 이렇게 독야청청하는 것처럼 형들에게 그 꿈을 자랑하고 다녔습니다. 요셉은요, 그냥 어렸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철없이 이야기를 한 거지만 형들은 계속해서 그 편애 가운데서 마음이 일그러졌기 때문에 그 꿈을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화근이 돼서 어떻게 됩니까? 노예로 팔아보기로 결정을 한 거죠. 그래서 하루아침에 애굽은요, 형들이 불려서 밖으로 나갔다가 하루아침에 정말 애굽의 종으로 노예로 팔려가 버린 겁니다. 이게 예측이 가능했습니까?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냥 인생의 변칙적인 상황이 그냥 확 온 겁니다. 뭐 예정이 되고 예측을 불허할 수 없을 만큼 그렇게 갑자기 맞닥뜨리게 된 겁니다. 그야말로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떨어진 것처럼 그렇게 인생이 그냥 내리막길로 확 치닫게 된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39장 1절 이하에 보시면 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인생은 정말 내리막길로 치닫고 생각지도 못한 불행, 형들에게 노예로 팔려가지고 애굽으로 끌려가서 종살이를 해야 할 운명이었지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 순간에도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놀라운 것은 뭐라 합니까? 형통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형통한 자가 되었으면 노예로부터 다시 해방이 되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종살이기도 다시 해방이 되어야 되고 오히려 역으로 형들의 귀책 사유가 드러나서 다시 형들에게 돌아가서 집으로 돌아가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런 일은 하나도 안 일어났습니다. 또 노예살이가 해방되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어떻게 보면 고통스러운 삶 그 자체 그대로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함께 하신 결과가 뭐예요? 그 노예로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익숙해지고 심지어는 노예로 살아가는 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노예이지만 노예처럼 사는 게 아니라 그 집 자식처럼, 그 집 가정 총무처럼 자기에게 주어진 노예로서 주어진 일들을 수동적으로 피동적으로 하는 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일을 찾아서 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찾아서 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오히려 역으로 정말 주인의 신뢰를 받고 나아가서는 그 집에서 정말 가정 총무의 역할로서 노예이지만 오히려 주인의 신뢰 가운데 노예가 아닌 정말 지배자, 그 매니저처럼 그런 삶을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겉으로 보면요 변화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환경이 바뀐 게 아니에요. 노예살이에서 풀려난 게 아니에요. 종살이가 해방된 것이 아닙니다. 겉으로는 사회적 직책이나 직위나 그런 삶의 고난과 어려움은 사라진 것이 아닌데 거기에 어떻게 반응을 하냐가 바뀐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결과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내 삶 가운데서 마른 하늘에게 날벼락처럼 그렇게 불행이 닥쳤는데, 그렇게 고난이 터졌는데, 그러면 우리는 반응이 어떻게 합니까? 왜 하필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그렇지 않습니까? 도대체 원인이 왜 이렇게 됐습니까? 하나님께 따지겠죠. 하나님, 도대체 내가 뭘 잘못해서 이런 일들이 내 삶에 일어납니까?
내가 왜 뭘 잘못해서 하나님이 꿈꾸신 거, 나를 꿈꾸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그 꿈을 말하는 결과로 내가 이렇게 내 인생이 그냥 그야말로 내리막길로 치달아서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그 대가족의 대부족의 정말 사랑받는 아들이었던 자가 이렇게 종살이를 해야 되고 노예살이를 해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인생에 그냥 고랑으로 치받았는데, 그러면서 아마 벗어나기 쉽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그 삶의 모습과 환경은 그대로이지만 어떻게 해요? 반응이 달라진 거예요. 반응이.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가 믿음 가운데 그 주어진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내 인생의 문제와 그 상황을 어떻게 반응하느냐? 반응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전환점, 우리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언제 일어나느냐? 환경이 바뀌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상황이 바뀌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앞에 있는 이 문제가 사라져서 터닝 포인트가 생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고 문제를 대하는 태도가 바뀌고 문제를 대하는 생각이 바뀔 때 터닝 포인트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바뀝니까? 그때 역사하는 게 바로 믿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평소에는 있는 듯 없는 듯 하다가도 믿음이 있는 자는요, 갑작스러운 이 환경 가운데서 결국 믿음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게 바로 이 형통입니다. 세상적인 형통은요, 이런 문제를 만나들이면 안 돼요. 그냥 다 피해가는 거예요. 길흉화복을 점치고 대기를 하고 방향을 하고, 정말 그게 왜 그렇습니까? 몇 자리를 쓰고 왜 그렇습니까? 이런 문제가 딱 오는 순간 그 실패거든요. 근데 성경, 그건 형통이 아니에요. 그냥 승승장구하는 거. 자기 계획대로 인생이 풀리는 거. 세상적으로 무조건 잘 되어지는 게, 이게 세상적인 형통이라고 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 문제를 대하는 태도가 바뀌는 거. 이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는 거. 그래서 이 문제 가운데서 내 생각과 관점이 바뀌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이 문제와 상황보다도 뭡니까? 나를 만지시기를 원해요. 내 인생의 생각과 내 인생의 관점과 내 인생의 태도를 바꾸기를 원해요. 그래서 여러분, 관점과 태도가 바뀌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제는 그 상황을 받아들이게 되고, 받아들인 그 상황 가운데서 작은 일을 허투루 하지 않는 거예요. 작은 일을 대하는 자세가 바뀌는 겁니다. 근데 노예의 삶을 받아들이고 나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 안에 주어진 작고 소소한 일들을 감당하는 거예요. 성실하게. 그런데 놀랍게도 그곳에서 터닝 포인트가 일어나서 정말 원망해야 마땅하고 종이 뭐 해봐야 얼마나 열심히 하겠습니까? 근데 한결같이 종처럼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종이 아닌 자유인처럼 그렇게 일하는 모습 속에서 빛이 드러나면서 하나님의 형통의 역사가 거기서 시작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후에 이제 딱 여기서 이제 신뢰를 받았으니까 다시 올라가야 마땅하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요셉은 어떻습니까? 인생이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지만 크게 세 번 내리막을 쳐요. 노예로 팔려갔어요. 여기서 주인의 신뢰를 얻었으면 이제는 풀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거기서 또 처박힙니다. 우리가 시간상 살펴볼 수 없지만 아시는 것처럼 오히려 주인의 신뢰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하죠. 그럼 보통의 경우 죄의 유혹 가운데 함께 망하는데 넘어가서 놀랍게도 요셉은요, 그 유혹을 거부하고 오히려 자기를 지킵니다. 그렇죠. 죄를 지은 게 아니라 죄를 안 지었어요. 죄를 거부했어요. 근데 그 죄를 거부한 결과로 또 내리막길로 치닫는 겁니다. 오히려 모함을 받고 정말 오히려 그 죄의 유혹을 받아들였으면 오히려 정말 이 보디발의 아내와 함께 딴 사람을 찾이든지 오히려 자기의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도모를 할 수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그것을 당장 거부한 결과, 그 무한을 주고 수치를 당하게 한 결과 오히려 보디발의 아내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오히려 죄를 거부한 결과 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어떻게 해요? 지하 감옥으로 갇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도 감옥살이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닌데 이 수천 년 전에, 지금으로부터 한 3, 4천 년 전에 그 감옥이 무슨 인권이 있고 무슨 복지가 있었겠습니까? 거기 들어가는 순간 내 인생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기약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거기에 처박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보디발의 집에서 이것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과 함께한 경험이 있는 이 요셉이 어떻게 해요? 거기서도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거기서도 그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또, 그럼 하나님께 원망하겠어요, 저 같으면. 아니, 내가 죄를 거부했는데 왜 하나님 또 이렇게 나락으로 치닫습니까? 왜 내 상황이 더 어렵습니까? 왜 이렇게 원망할 것 같은데, 어려서인지 아니면 철이 없어서인지 아니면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아서 자아상이 좋아서인지 모르겠지만 거기서 또 요셉은요, 이제 성경이 생략하니까 우리가 다 알 길은 없죠. 아마 힘들었겠죠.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거기서 또 요셉은 믿음으로 반응하는 겁니다. 거기서 또 요셉은 자기가 의지할 게 하나님밖에 없다 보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 환경을 받아들이게 되고 그 환경 가운데서 또 다른 태도와 다른 관점을 가지고 그 작은 소소한 일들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감옥에서 또 간수들의 신뢰를 받으면서 거기에서 또 총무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러다 또 어떤 일이 일어나죠? 술 맡은 관원, 또 떡 맡은 관원, 모함을 받고 감옥에 간 관원들의 꿈을 해석해서 결국은 또 관원들에게 은혜를 끼칩니다. 그래서 그 관원이 나가면서 약속을 하죠. 내가 너를 기억하겠다. 근데 기억합니까? <laughs> 잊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또 나락으로 쳐들어요. 분명히 요셉은 기대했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가 신음되는데 꿈을 해석해주면서 큰 역할을 하잖아요. 그리고 기억해주겠다고, 내가 도와주겠다고 했지만 막상 기대했는데 한 달이 지나고 1년이 지나도 아무런 소식이 없을 때, 아, 나는 이렇게 잊혀지는구나.
이제 정말 채 꽃도 피워보지 못하고 이 10대, 20대의 이 청년이 그냥 지하 감옥에서 썩어나가는구나. 그렇게 아마 원망하고 불평했을 텐데 그 세 번째 나락으로 찢어질 때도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작고 소소한 일들을 감당합니다. 그러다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나중에 바로 애굽 파라오 바로의 꿈을 꾼 그 순간에 이 관원이 자기 꿈 해석한 요셉을 기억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 요셉이 등용되었어야지 먼저 풀어줬으면 또 황제에게 불려갈 일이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 요셉의 한 인생의 처음과 끝을 다 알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그 순간 맞닥뜨리고 있는 요셉의 삶을 봤을 때는 어떻겠습니까? 기약할 수가 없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정말 예측불허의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치는 것 같은 그런 인생의 어려움과 역경과 고난 가운데서 저도 이렇게 말은 쉽게 하지만 여러분 그 고통과 고난은 여러분 쉬우면 고난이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까? 받아들이기 정말 쉬우면 역경이 아니죠. 정말 내리막길로 치닫는 그 인생의 순간에 당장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고 당장 내 인생을 끝내버리고 싶은 그런 고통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결국 우리 믿음을 가진 우리 인생은 결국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그 상황이 하나님을 붙들게 하게 되고요. 그 가운데서 그 현실을 받아들이면서 내 상황과 환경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관점이 변하게 하시고 결국은 놀랍게도 어떻게 합니까? 상황이 안 바뀌었는데도 감사하는 거예요. 상황이 안 바뀌었는데도 오히려 하나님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의 위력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들을 하나님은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8장 28절 말씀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인데 앞에 보시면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결국 우리 여기 모든 것은요, 인생에 갑자기 마른 하늘에게 날벼락치는 고난과 어려움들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파편적으로 그 일들을 볼 때는 정말 하나하나 의미를 발견할 수 없는데 선을 긋고 보니까 인생이 지나고 나서 그것을 연결시켜 보니까 그게 다 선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멋진 작품, 위대한 은혜를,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을 나중에 깨닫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지식정보화 사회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네트워킹이라고 합니다. 하나하나 선들이 다 파편적으로 있을 때는 의미가 없는데 그것을 다 네트워킹해서 연결해 놓고 보니까 어마어마한 결과들이 나타나는데 하나님은요, 우리 성도들의 삶을 이렇게 네트워킹 하시는 거예요. 선을 잇는 거예요. 그 파편적인 내 인생의 실패조차도, 내 인생의 그 고통과 아픔과 상처조차도 그냥 하나도 허투루 버리지 않으시고 그것을 다 모아가지고 선을 이으시는 거예요. 모아가지고 어마어마한 작품을 만드시고 어마어마한 결과를 만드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삶이 그랬고 모세의 삶이 그랬죠. 모세가 80 노인이 되어서 하나님께 부름받아 40년 동안 정말 놀라운 지도자로 쓰임받을 줄 본인도 몰랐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정말 내 인생은 내가 하게 달린 게 아니라 끝까지 나를 붙들고 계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어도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결국은 우리 일상의 삶, 주어지는 어려움과 환경 가운데서 우리 거기에서 선을 추구하며 그 작은 일이지만 성실히 감당하며 견딜 때 거기에서 터닝 포인트가 생기고 나중에는 어마어마한, 로마서 8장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6절에 뭐라 합니까? 현재 당하는 고난은 장차 내게 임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여러분, 십자가가 있기 때문에 부활의 영광이 있었던 것처럼 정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걸 마지막으로 이 말씀만 마치고 마무리하겠는데요. 창세기 50장 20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결국은 이 요셉이요, 나중에 총리 대신이 되어서 자기를 노예로 팔았던, 자기 인생의 첫 번째 내리막길로 치닫게 만들었던 그 화근, 그 형들이 찾아왔을 때 뭐라고 합니까? 창세기 50장 20절 말씀인데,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여러분, 저 같으면 가슴이 억장이 무너졌겠죠. 그러면서 갖고 있는 그 어마어마한 1인지하 만인지상의 이 총리, 최강대국의 총리의 권한으로 그야말로 형들을 모한을 주고 형들을 버려도 마땅한데, 요셉은 지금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 가운데 자기 인생에 크게 세 번의 내리막길 가운데서 다르게 반응하는 결과가 있었어요. 다르게 바라보는 이 믿음의 관점이 있었기 때문에 형들을 맞닥뜨린 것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순간이었겠습니까? 아마 오열하고 실제로 오열했잖아요. 어렵겠지만 오히려 그들을 버려야 되고 그들을 원망하고 불평해야 마땅한데 용서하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여요. 이처럼 여러분, 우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다르게 반응하는 것이에요. 다르게 반응하는 것이에요. 그게 단번에 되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만큼 요셉을 붙들고 그렇게 변화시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일들이 가능한 것이지 내가 원해서 가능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요셉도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선으로 바꾸셨다. 내 인생을. 내가 죽어야 할 인생인데 오히려 나를 살려주시고 나의 이 정말 기가 막힌 인생의 삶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이 주변 모든 애굽 초강대국의 모든 백성들을 살아나게 할 뿐만 아니라 주변의 약소국가의 수많은 사람들도 함께 살아가게 만드는 구원의 통로로 만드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당한 상처와 아픔과 어려움이요, 그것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붙들고 우리 인생을 다르게 바라보며 다르게 반응하며 인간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끈들은 다 끊어버렸잖아요, 요셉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원하신 건 뭘까? 인간적인 방법을 찾는 게 아니에요. 세상적인 방법을 찾아서 또 돈이나 권세나 그것을 의탁하는 게 아니라 나는 원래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탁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알아서 하십시오. 하나님께 전적으로 매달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게만 되어지면 어떻게 합니까? 나를 통해 이제는 또 하나님을 의지할 자들을, 하나님을 의지해야 인생이 풀릴 자들을 찾아가게 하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믿음을 태어나게 만드시는 것. 이게 바로 우리 성도의 존재의 목적이고 이게 바로 우리 교회의 존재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다른 게 존재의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적으로 이렇게 편향되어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세상적 성공을 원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명문대학에 들어가고 정말 권세 있는 자가 되고 그것도 대단하지만 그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리 이 땅에서 대단한 권세를 갖고 있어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는 권세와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우리가 알게 될 거예요. 그게 아니라 나처럼 실패한 자들, 나보다 더 못한 자들, 그 연약한 자들에게 정말 하나님 안에서 주시는 이 믿음으로 그 상황을 다르게 바라보며 오히려 하나님의 이 영광, 하나님의 이 은혜를 사모하게 만드는 그 축복의 통로로 나를 부르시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갖고 있는 상처와 아픔 때문에요, 나와 비슷한 상처와 아픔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위로의 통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그들에게 사랑의 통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왜요? 내가 경험해 봤기 때문에. 예수님이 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수 있습니까? 인간들이 당할 그 상처와 아픔을 다 당해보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보셨기 때문에 우리의 위로자가 되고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것을 원하시는 겁니다. 내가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내가 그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고 그 어려움 가운데서 낙심하고 오히려 인생을 놔버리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내가 기뻐할 수 있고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내가 감사할 수 있는, 그건 뭐 때문입니까? 세상적인 이유를 찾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외에는. 여기 안 계시지만 우리 김재양 성도처럼 하나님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지 우리가 무엇 때문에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인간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그 인생의 끝자락에서 하나님 때문에 내가 그것을 하나님은 최고의 영광으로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하나님께 이 땅에서 돌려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이고, 그럴 때 우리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시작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시작이 되어지는 겁니다. 소망하기는 이 창세기 50장 20절 말씀, 이 요셉의 고백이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의, 우리 성도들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이 일들을 허락하셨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삶의 고난조차도 어려움조차도 한치 앞을 바라볼 수 없는 이 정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떨어진 것 같은 이 고통조차도 하나님은 결국은 선으로 바꾸사 생명의 통로, 축복의 통로로 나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것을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고 이 사명 감당하시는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